도심 헬스케어 드론 배송 시 안전 기준은 도심에서 헬스케어 드론을 활용한 배송 서비스는 매우 혁신적인 방법이지만 안전 기준을 철저히 준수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우선 드론의 비행 고도와 속도에 관한 법적 제한을 준수해야 하며 헬스케어 관련 제품이 안전하게 배송될 수 있도록 포장 및 드론 자체의 운용 안정성 확보가 중요합니다. 또한 비상 상황에 대비한 긴급 대처 시스템 구축이 필요합니다. 법적으로는 드론의 비행 경로와 탑재물에 대한 명확한 규정이 마련되어 있어야 하며 드론을 운용하는 회사는 비행 전 비행 계획서를 제출하고 비행 중 안전 점검을 수시로 해야 합니다. 드론 배송이 사고를 발생시킬 경우 운용자의 법적 책임이 따르므로 관련 법률을 철저히 이해하고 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드론이 특정 공간을 비행할 때 해당 지역의 통제 사항을 파악하여 불법 비행이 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법적인 리스크를 최소화하기 위해 드론 배송 전담 변호사와 상담하고 관련 규정과 절차를 정확히 따르는 것이 필요합니다.